2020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10강 어휘 3번 문제입니다. In America, 미국에서는요, we have developed, 우리가 만들어 오고 있어서 corporation man이니까 회사원이죠, 솔직히 회사원. So his life, 그의 삶과 his family, 그의 가족과 his future, 그의 미래는 lie with, 뭐와 함께 하냐면요, his corporation, 그러니까 회사가 전부 다, 회사가 있어야 먹고 살 수 있다 이 소리인 거겠죠, 그렇죠? His training, 그의 훈련, his social life, 그의 사회 삶, 그 다음 the kind of car he drives, 그가 운전하는 차, the clothes he and his wife wear, 그나 그의 아내가 입는 옷들, 그 다음 neighborhood, 그가 살아가는 그 이웃, 즉 동네, 요 모든 것들이, 그리고 and the kind and cost of his house, 그의 집의 종류나 금액들이, 그리고 가구와 집과 가구의 종류와 금액들이 are all dictated니까 모두 명령을 당한다는 건 by his corporation, 그러니까 회사에 의해서 정해진다라는 거죠. 그렇죠? 회사에 의해서 정해집니다. 근데 회사에서 어디겠어요? 역사가 아니라 회사가 어떻게 발전해 왔느냐가 아니라 회사의 지위, 자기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내가 사장이면 엄청 잘 사는 거고 내가 말단 사원이면 엄청 못 사는 거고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His position 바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지위가 in the pyramid of management, 경영관리, 즉 회사에서의 피라미드는 계층 구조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 위치가 is exactly defined, 정확하게 뭐에 의해서 정의 내려지냐면요. By the size of his salary and bonuses, 그러니까 돈 얼마나 받느냐, 그렇죠? 거기에 의해서 정해지는 거죠. The pressures, 압력인데 압박인데요. 그럼 당연히 누구 말 따라야 돼요? 회사 말 따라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conformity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순응을 하라는 그런 압력, 압박감은 are subtle, 미묘하지만 뒤에가 더 중요한 거죠. 그렇죠? Irresistible 하니까 저항할 수가 없는 거예요. 눈에는 잘 안 보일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함부로 막 결근하고 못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휴가를 쓸 수 있어도 솔직히 눈치 보여서 못 쓰는 경우도 꽤 있잖아요. 그렇죠? For 왜냐하면으로 접속사 썼겠죠. 그의 지위와 그의 승진을 위한 바램들이 are keyed, 어디에 맞춰진다? To the 어디에 따라 달라진다? To performance of duties, 의무적인 수행 능력이라든지 행동들, 그리고 심지어는 태도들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회사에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승진이 달라지기 때문에 순응을 해야 된다 이 소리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의무적인 수행이라든지 활동이라든지 태도라는 것이 만들어주죠. 회사를 성공하게 만들어주는, 즉 회사를 성공시키는 요소에 따라 달라진다. 그 소리인 거죠.
In the areas of management, sales and public relations니까요. 뭐 경영이라든지 판매 그리고 대중의 관계에서의 분야 안에서, 즉 회사의 여러 가지 직책 분야 안에서 the position of the corporation, 회사원의 위치가 is 안정적이냐 불안정적이냐인데, 자, 오직이라는 거는 잠깐 동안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잠깐 동안 불안정하냐가 아니라 잠깐 동안 안전한지가 되겠죠. 그렇죠? 뒤에 나와요. 그래서 one stockholders meeting to the next니까 단 어디로부터? 주주의 회의 그 순간부터 다음 순간까지만, 한마디로 주주가 바뀌어버리면 회사를 구조조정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주주가 있는 동안에만 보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공적인 배반, 배신이죠. 그렇죠? 그래서 성공적인 배신이 there may be swap. 거기에서의 그러니까 성공적인 배신이 한마디로 주주가 바뀌면 may swap out, sweep out이니까 다 털어버리는 거죠. 구조조정 해버릴 수 있다는 거죠. Whole, 이게 미국식은 cadres라고 해도 되고요. 영국식은 cadres라고 해도 되는데 상관없고요. 어쨌든 중요 직책들을 다 잘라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over earnest, 열심히 일하는 중요 직책을 잘라버릴 수 있고 그 다음에 replace them with others, 다른 사람들을 그 간부들을 대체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status conformity sphere니까 3번이었네요. 그렇죠? 오케이.